제대로 된 내장 지방 다이어트를 하려면 여러분 이것만큼은 꼭 피하셔야 해요. 절대 굶는 다이어트를 해서는 안 됩니다. 굶는 다이어트를 해서 식사량만 급격하게 줄이면은요, 아, 내가 마치 살이 빠진 것처럼 보일 수는 있지만 사실은 수분과 염증을 다스리는 데 도움이 되는 근육이 빠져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식욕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본능적인 것이기 때문에 억지로 누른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에요. 억지로 눌렀던 식욕이 폭발하면은요, 나중에는 정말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식욕이 왕성해지면서 이는 곧 급격한 요요 현상을 부르고 차라리 다이어트를 안 하니만 못한 그런 상황이 되게 됩니다. 여성은 여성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내장 지방보다는 피부 밑에 피하 지방으로 보통 저장이 됩니다. 그런데 여성분들은 이제 완경이 지나고 나면은, 완경이 되고 나면은 여성 호르몬 분비가 떨어지면서 내장 지방도 쌓이기가 시작하고요. 그래서 피하 지방과 내장 지방이 혼합되어 있는 혼합형들이 많습니다. 물론 완경 전에도 식습관이 좋지 못하다면 뭐 내장 지방도 두둑하게 쌓일 수가 있겠죠. 어, 같은 뱃살이라도 피하지방과 내장지방 중에서 나쁜 염증의 범인으로 주목되는 것이 바로 내장지방입니다. 자, 내장 기관 주변으로 쌓여있는 내장지방은요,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고요. 빙산이 어, 일부가 녹는 것처럼 어, 녹으면서 시시때때로 간 문맥이라는 혈관을 타고 돌아다니면서 고지혈증을 일으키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요. 그리고 내분비 기관 같은 역할을 해서요, 염증을 분비하는 아디포카인이라는 그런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그래서 뱃살, 내장지방은 곧 만성염증 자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내장지방이 쌓인다는 것은 암이나 치매, 심혈관 질환, 당뇨 이렇게 백 세 시대에 위협이 되는 그런 질환들을 점점 가는 길이 열렸다라는 것을 얘기하기 때문에 예전보다 자꾸 배가 나온다든지 그리고 이미 복부 비만이 있는 분들이라면 적극적으로 관리해서 내장 지방 다이어트를 하셔야 합니다. 자, 내장 지방을 태우려면요, 산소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산소를 태우는 유산소 운동을 해야 하는데, 유산소 운동 중에서도 오래 해도 지치지 않게 할 수 있는 운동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저장되어 있던 지방을 꺼내서 에너지로 태우려면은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래 해도 지치지 않은 운동 중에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걷기 운동입니다. 그런데 제가 걷기 운동하라고 말씀드리면 저 진짜 많이 걸어요. 맨날 만보 걷고요, 이만 보 걷고요, 심지어는 삼만 보까지 걷는다고 <laughs> 말씀하시는 분도 있으세요. 그런데 매일 만보 걷기를 해도 저는 뱃살 안 빠지던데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이 걷기 운동을 할 때 한번 심박수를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손목에 손가락을 대면 내 심박수를 느낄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보통 안정시의 심박수는요, 육십에서 칠십 회 정도로 뛰게 돼요. 그런데 지방을 태우려면은 적어도 심박수가 최대 심박수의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올라가야 합니다. 가장 간단하게 최대 심박수를 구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요, 이백이십이라는 숫자에서 내 나이를 뺀 값에서 영 점 칠을 곱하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오십 세라면 이백이십에서 오십을 빼죠. 그러면 백칠십이 되고요. 거기서 영 점 칠을 곱하면 백십구 회가 됩니다. 이 백십구 회가 바로 지방연소가 가장 잘 되는 지방연소 심박수예요. 그런데 내가 아무리 걷기를 해도, 어, 심박수를 체크했는데 이 심박수에 도달하지 못하면 지방연소가 잘 되지 않고요. 그냥 다리만 굵어지는 효과가 있게 됩니다. 이 정도는 내가 직접 심박수를 체크해봐도 알 수 있지만요. 걸었을 때 만약에 옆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과 편안하게 호흡을 하면서 대화가 되지 않는 정도의 그런 운동 강도를 얘기해요. 그러니까 약간 숨이 차서 대화가 자꾸 끊어지는 거죠. 자, 그런데 반대로 심박수가 지방연소 심박수보다 너무 올라가서, 그러니까 빨리 뛰기를 하면 심박수가 더 많이 올라가겠죠. 이런 상태가 되어도요. 이때는 우리 몸에서 위기 상황으로 생각을 해서 지방을 꺼내 쓰는 게 아니라 탄수화물을 태워서 에너지로 쓰기 때문에 내장 지방 다이어트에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심박수를 체크해 가면서 걷기 운동을 하셔야 효율적인 내장 지방 다이어트를 하실 수가 있어요.